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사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갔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몸이 매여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비교적 자유가 허락되는 그 이 년 동안 사도 바울은 자기 집에 오는 사람들을 성심성의를 다해서 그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선교적 행전을 계속해 가는데요. 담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내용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고 거침없이 천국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조금 있다가 순교를 당해서 죽고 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누가라는 사람에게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세상에 전해지는 내용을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대의 배경이 처음에는 예루살렘이었어요. 그러다가 이것이 나중에는 로마로 바뀝니다. 그리고 주인공도 바뀌는데 처음에는 베드로 사도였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사도 바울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인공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열심히 사역을 한 다음에 순교를 당했다면 사도행전의 이십팔 장 다음에 나오는 이십구 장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야 마땅합니다. 정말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놀라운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다 하는 영담 같은 것이 쓰여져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사도행전은 이 이십팔 장 내용으로 막을 내립니다. 사도 바울이 열심히 사역한 내용을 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게 왜일까요? 이것은 저자인 누가와 우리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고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이 땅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써야 할 몫이기 때문에 각자가 각자의 위치에서 형편에 맞게 열심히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 예수님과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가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형편대로 열심을 다해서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면 우리에게 능력을 더해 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한 손을 붙잡아서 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잘 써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사도행전 이십구 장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가는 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 의해서 복음이 널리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 의해서 믿지 않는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에 의해서 정말 복음이 널리 전해지는 것이 주님의 뜻인 것을 알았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나가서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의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쓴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교회의 역사는 채워져 있습니다. 예로요, 우리나라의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된 토마스 선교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은 영국 출신이에요. 웨일즈에 있는 하노버 교회에서 꿈을 키우던 성도였습니다. 이 선교사의 꿈은 의사가 되는 길이었습니다. 의학을 공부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마음속에 성령이 임하자 뜨거운 마음이 임했습니다. 내가 중국과 조선의 땅을 품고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하고 선교사를 자청해서 파송 나오게 된 것입니다. 먼저 중국에 온 토마스 선교사는 바다 건너 조선을 바라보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제가 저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기회가 왔고 토마스 선교사는 배를 타고 조선에 들어왔습니다. 조선에 와서 열심히 복음 전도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를 못하고 바로 잡혀서 순교를 당했어요.
그런데 이 토마스 선교사가 가져온 성경이 전해져서 다른 사람에게 읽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정말 이 땅에 기독교가 전파되는데 토마스 선교사의 순교가 씨앗으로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쓸데없는 낭비 같은 이 일이었지만 토마스 선교사는 이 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라고 믿고 그것을 실천한 것입니다. 이것이 토마스 선교사가 우리에게 전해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기록하는 기록자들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쓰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내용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러한 내용으로 쓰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했던 것처럼 담대하고 거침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전하십시오. 가르치십시오. 천국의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대하고 거침없이 어렵고 힘든 사람을 돕고 그들을 치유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쓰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감동적인 내용으로 쓰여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사도행전 이십구 장의 기록자요 또 주인공으로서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이 한 주도 승리하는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